네, 안녕하세요. 네. 제가 피처를 한 지가 한 6개월 만에 피처하는 것 같은데요. 매번 이제 피처를 할 때 좀 뭔가 이렇게 정보를 전달해 드리는 방식으로 진행을 했던 것 같은데, 오늘은 그와는 조금 다른, 제가 또 마침 박일원 대표님이 오늘 말씀해 주신 대로 이제 브랜딩에 대한 얘기를 해주셨는데요. 제가 이제 디자인 변호사로 브랜딩 해 나가는 과정을 조금 설명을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네, 넘겨주세요. 작년 이제 8월에 지금 김영신 대표님이 오늘 좀 접속하시는 데 좀 어려움이 있으신 것 같은데, 김영신 대표님 통해 가지고 이제 상권 분석 또 온라인 마케팅 과정을 이제 알게 되었고, 올해 초에 이제 또 송세재 대표님하고도 같이 이제 온라인 마케팅 수업을 들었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그동안 좀 고민했던 또는 주저했던 이제 온라인 마케팅에 대해서 좀 알게 되고 이제 활동을 하게 되면서 점차 어떻게 컨셉을 가지고 해야 될지에 대한 고민을 많이 하게 되었어요. 그러다가 저의 어떤 제가 하고 있는 업무의 분야를 좀 좁혀서 전문성을 더욱더 가지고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고, 그 포커스를 이제 디자인에 좀 맞춰서 이제 지금 하고 있습니다. 넘겨주세요. 작년에 이제 상권 분석을 처음 들었을 때 이제 성공 법칙이라는 이제 내용을 처음으로 알게 되었습니다. 오늘 이제 성공 법칙에 대해서는 자세하게 좀 말씀드리기는 어렵지만, 이 성공 법칙을 제가 6가지 과정에 대해서 이제 배우면서 그거를 적용을 해서 제가 미션을 세우게 됩니다. 네, 넘겨주세요. 대한민국 최고의 디자인 전문 변호사가 돼보자. 예, 아직 되었다는 얘기는 아니고요. 그래서 한번 이렇게 미션을 설정을 해놓고 나니까 뭔가 의욕이 생기더라고요. 그런데 의욕만 생기고 어떻게 해야 될지, 어떻게 접근해야 될지 방식을 좀 알기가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넘겨주세요. 그래서 이제 지금 작년에 제가 배웠던 상권 분석은 사실은 대부분 음식점을 이제 하시는, 그러니까 외식업을 하시는 우리 대표님들에게 좀 최적화된 어떤 프로세스입니다. 그렇지만 제가 이제 공부를 하면서 느낀 거는 대부분 사업을 하시는 우리 대표님들에게도 상당히 많이 이제 적용을 해보실 수 있는 부분인데요. 가장 먼저 이제 접근을 해야 될 거는 여기 이제 LSM이라고 했는데 local store market, 즉 내가 속한 분야 또는 내가 속해 있는 지역에서 지역부터 이제 공략을 하는 거죠. 그 지역이나 그 분야에서 어떤 식으로 내가 전문성을 살려가면서 계속 좀 고객들을 공략을 해 나갈지를 이제 고민을 해보는 건데요. 저한테는 이제 지역 단위보다는 뭔가 제가 하고 있는 업종의 이제 전문성을 이제 갖추는 것이 이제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제가 좀 특화되어 있는 부분들, 그러니까 한마디로 알고 계신 대로 지식재산권을 전문으로 하고 있는 변호사다 보니까 그 분야에서도 좀 세분화했었고, 그래서 특허, 상표, 디자인, 저작권, 뭐 영업비밀 관련된 다양한 분야들을 이제 두루두루 검토를 하면서 저에게 이제 제가 한번 도전해볼 분야, 또 공략해볼 분야가 이제 디자인이라고 좀 생각이 되었습니다. 네, 넘겨주세요. 그래서 그렇게 정의를 하고 나서 이제 SWOT 분석을 한번 해봤는데요. 이제 SWOT 분석 우리 대표님들도 잘 아실 것 같고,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각각의 강점과 약점, 제가 가지는 강점과 약점, 또 위기와 기회들을 한번 정리를 해보면서 특히 요즘같이 이제 온라인 마케팅 또 언택트 시대에 있어서 정말 디자인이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우리 박일은 대표님 핑거루 제가 정말 관심 있게 계속 이제 활동하시는 거 보면서도 너무 잘하고 계시고, 또 허영록 대표님이 오늘도 온라인 스마트 스토어 말씀해 주셨는데 이제 마켓이 정말 온라인으로 다 변동을 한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변하다 보니까 결국에는 직접 제품을 보고 사는 것보다 눈으로 보고 또 고객들의 어떤 평을 들으면서 이제 검토를 하면서 이제 구매를 하기 때문에 점점 디자인에 대한 시각적인 요소가 중요하다고 생각이 되고, 그만큼의 어떤 분쟁의 요소들도 이제 늘어나고 있는 거죠. 네. <laughs> 네. 네. 그래서 이렇게 SWOT 분석을 제가 해보면서 충분히 좀 경쟁력을 가지고 할 만하다라고 생각이 됐고요. 사실 저도 다른 좀 변호사님들에 비해서 좀 더 특화해서 많은 경험을 쌓았습니다. 예, 다양한 이제 디자인 관련 사건들을 또 진행을 받고요. 그래서 이제 도전해 보기로 했습니다. 예, 넘겨주세요. 네, 네. 그래서 이제 도전을 하기로 했는데 제가 할 수 있는 것들을 또 다 또 집중해서 하는 거는 이제 시간과 에너지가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하기가 어려운 부분이 있어서 할 수 있는 영역들을 이제 열거를 하고 좀 더 강약을 조절해서 이제 포커스를 맞춰가지고 이제 진행을 하기로 했고요. 결국에는 이제 디자인과 관련된 여러 가지 법률적인 자문 또 분쟁, 또 더 중요한 이제 그 사업을 진행하실 수 있는 이제 계약과 관련된 부분들에 이제 초점을 맞춰가지고 이제 조금 더 특화해서 진행을 하려고 이제 그 downsizing, 저의 업무를 좀 downsizing을 해보았습니다. 네, 넘겨주세요.
그래서 이렇게 정의한 것을 가지고 총 7가지 이제 마케팅 프로세스 방법을 가지고 이제 정의를 좀 해봤고요. 예, 이 부분에서 이제 특히 제가 이제 프로모션 이제 마케팅 부분에 있어서 좀 온라인으로 좀 타겟을 잡아가지고 이제 마케팅을 이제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지금부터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넘겨주세요. 그러면 이제 제가 온라인 마케팅에 대해서 제가 했던 마케팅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기 전에 왜 디자인 산업인지에 대해서 조금 더 좀 설명을 해볼게요. 그러니까 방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우리가 유튜브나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이제 제품을 홍보하는 것은 너무나 당연하고 이제 선택이 아니라 필수가 되었고요. 그런 과정에서 이제 고객들에게 이제 시각적으로 호감을 느끼고 고객에게 구매를 유인하는 것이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저희 이제 다양한 대표님이 하고 계시는 뭐 영상이라든가 그래픽이라든가 이런 제품 디자인 등이 정말 다 중요한 요소가 되었죠. 또 뭐 진태현 소장님 하시는 건축 디자인도 마찬가지고요. 네, 넘겨주세요. 근데 이렇게 디자인 산업에 대해서 하기 위해서 좀 간단하게라도 각각 이해관계자들이 어떤 식으로 서로 역동을 하는지 좀 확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좀 여러 가지 이제 디자인 산업의 종류가 있겠지만 지금 핑거루처럼 디자인 제품을 제작해서 판매를 한다고 할 때 관계된 이해관계자들을 본다면 이제 이 가운데 있는 디자인 제품 제작 업체가 이제 핑거루 우리 박일훈 대표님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지금 박일훈 대표님은 사실은 이제 직접 다 디자인하시고 아이디어를 통해서 디자인하셔서 제품까지 설계하고 하시지만 이 단계도 조금 세분해서 예를 들어서 이 디자인 과정을 이제 외주한다 또는 프리랜서 디자인에게 맡긴다고 한다면 이 과정에서도 용역이나 외주라는 이제 과정이 발생을 하고, 제품 시안이나 설계가 나왔다면 이거를 통해서 직접 제품을 제조하는 제조 과정이 또 필요하고요. 이 만들어진 제품을 이제 바로 다이렉트로 이제 고객들에게 판매를 할 수도 있지만 도소매, 더 나아가서는 지금 이제 온라인 이제 그 플랫폼을 통해서 이제 판매를 하고 있죠. 뭐 쿠팡이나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 판매를 하는 이런 여러 가지 판매 루트를 통해서 하는 이제 법률 관계도 있고요. 또 이렇게 디자인은 <clears throat> 다른 일반적인 어떤 물품을 판매하는 것에 있어서 조금 더 <clears throat> 중요한 부분이 디자인 자체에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clears throat> 디자인 자체에 디자인권 또는 특허권, 상표권이라는 여러 가지 지식재산권이 같이 수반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각각의 관계자들과의 역동을 할 때 이런 지식재산권이 같이 따라다니기 때문에 그냥 일반적인 계약서 검토를 받는 것이 아니라 지식재산권을 좀 잘 알고 있는 전문가한테 검토를 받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야지 각각의 거래관계가 진행을 될 때 권리에 대한 부분들이 누락되지 않고 다 같이 이제 보호를 받으실 수 있고요. 또 이런 권리가 만약에 침해를 당한다 한다면 침해자들과의 이제 관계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고, 뭐 회사 내에서 이제 그 직원과의 이제 근로관계도 이제 중요한 부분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디자인 산업에
변호사님, 시간이 지금
너무 몇 분이죠? 벌써 10분 됐나요?
10분, 네, 정리를 좀 해주시면.
아, 네, 죄송합니다. 그래서 이런 디자인 산업과 관련돼서 제가 이 루트를 계속 강의 때마다 말씀드리는 이유가 결국에는 내가 어떤 단계에서 어떠한 법률적인 부분을 이해하고 이 사업을 진행해야 되는지 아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예, 핵심적인 부분을 좀 빨리빨리 하고 넘어갈게요. 예, 넘겨주세요. 그래서 이건 넘어가겠습니다. 네. 제가 블로그를 시작을 해서 계속 이제 디자인과 관련된 부분들을 이제 글을 올리면서 블로그 하고 있고요. 또 넘겨주세요. 네, 넘겨주세요. <clears throat> 인스타그램 같은 경우는 디자인과 관련된 내용과 실제로 제품에 대한 것들을 이제 피드를 구성해 가지고 이제 소개를 좀 하고 있습니다. 네, 넘겨주세요. 페이스북 같은 경우는 디자인과 디자이너 분들이 이제 함께 계시는 이런 활동 채널에다가 직접적으로 좀 소개를 하고 있고요. 네, 넘겨주세요. 그리고 이제 오늘 좀 더 집중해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이 매월 진행하는 이제 강의인데요. 지난달부터 한 달에 한 번씩 이제 디자이너를 위한 법률 강의를 진행하고 있고, 넘겨주세요. 위클리 때 말씀드린 대로 오늘도 이제 강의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 디자인과 관련된 또는 디자인이 아니더라도 비즈니스를 하고 계시는 분들은 매달 이제 진행하는 시리즈 강의를 한 번씩 보시면 너무 도움이 되실 것 같고요. 예, 넘겨주세요. 네, 책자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넘겨주세요. 그래서 제가 원하는 referral은 당연히 좀 디자인과 관련된 회사인데요. 굉장히 많습니다. 제가 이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이해가 이 디자인과 관련된 분야에 종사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많고요. 그래서 다양하게 다 소개를 해주시면 되고, 제 블로그, 인스타, 페북도 좀 소개 부탁드리고, 요새 좀 집중하고 있는 이제 매달 하고 있는 시리즈 강의 주변 분들에게 소개 부탁드리고, 이러한 강의를 할 수 있는 기관들도 예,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여기까지 오늘 시간이 좀 초과돼서 죄송하고 여기까지 피처 발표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